안녕하세요. 제가 바로 이창입니다. 이상한가? 제가 서우토반에 영상이 올라갔거든요, 유튜브가. 근데 많은 분들이 XM3에 대해서 너무 장점만 부각해서 얘기를 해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이제 많은 수용을 거치고 나서 오늘은 XM3를 사지 말아야 하는 이유 총 5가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부분 같은 경우 제가 이전 동영상에서도 여러 번 언급을 했던 부분이라서 이미 보셨던 분들은 스킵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XM3를 사면 안되는 이유 첫 번째, 바로 자율주행입니다. 제가 XM3를 지금 한 2주가량 타고 있는데, 그러니까 반자율주행 기술이 전혀 안 돼요. 지금 현대기아차의 아반떼 풀 체인지만 봐도 차선 유지도 되면서 앞차와의 간격을 잘 조절을 하잖아요. 근데 XM3 같은 경우는 앞차의 간격 조절은 비교적 잘하는데 차선 유지를 거의 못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인데 XM3 같은 경우는 차선 이탈 방지는 되지만 차선의 중앙을 유지해주는 그 기능이 빠져 있습니다. 현대기아차에 들어가 있는 기능인데 이 기능의 부재가 저한테는 굉장히 아쉽게 다가왔어요. 사실 차량을 운행을 하실 때 나는 차량을 잘 못 믿는다, 잘 못 믿어서 나는 smart cruise control을 잘 쓰지 않고 그러신 분들한테는 상관이 없겠지만, 저 같은 경우는 크루즈 컨트롤을 굉장히 많이 쓰는 사람 중에 하나고요. 차선 유지가 잘 안 되다 보면 그거에 대한 스트레스가 굉장히 크게 다가왔습니다. 이번에 세차를 하게 됐어요. 이제 세차를 하고 나서 집에 다시 돌아가는 길인데, 원래 차선 이탈 정도는 됐거든요. 차선 이탈 방지는 되는데 세차를 하고 나니까 차선 이탈 방지조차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어떻게 된 것이지 하다가 차가 이상한가? 라고 하다가 갓길에 세워두고 나서 센터 fascia 그쪽 내비 아예 재부팅하는 게 있어요. 재부팅을 해서 시동을 껐다가 켰더니 그때부터는 다시 차선 이탈 방지 정도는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 부분 같은 경우는 뭔가 소프트웨어적으로 더 발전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또한 앞차의 차선 간격 조절을 레이더 센서로 하게 되는데, 현대기아차의 레이더 센서 범위가 굉장히 넓어서 한 200m 밖에 있는 차도 감지를 해요. 그래서 만약에 제가 크루즈 컨트롤을 만약에 100으로 설정을 했는데 앞차가 200m 밖에서 멈췄어요. 그럼 현대기아차의 센서는 미리 미리 멈추는, 그래서 부드럽게 멈추고 부드럽게 출발하는 느낌이 강했는데, XM3 같은 경우는 그 감지 거리가 짧은 느낌이었어요. 그래서 만약에 200m 밖에 차가 정차를 했는데 나는 크루즈 컨트롤로 100으로 갔는데 그걸 센서가 그걸 인지를 못하고 100으로 가려고 속력을 쭉 내다가 앞에 차가 있으니까 갑자기 멈추는 그런 부분들이 범위가 약하다? 현대기아의 그것보다는. 다음 XM3를 사면 안되는 이유 두 번째, 네, 바로 조작 편의성입니다. XM3의 조작 편의성은 생각보다 많이 안 좋습니다. 예, 물론 그 열선 시트나 통풍 시트를 킬 때 버튼을 누르고 또 운전석인지 동승석인지 열선인지 통풍인지 또 눌러줘야 되는 이런 세 번의 과정을 거쳐야 그 통풍 시트랑 열선 시트가 작동을 하게 되는데요. 이렇게 되는 경우 좀 많이 불편하다고 느끼실 수도 있는데 실제로 차량을 타보시면 그 부분 같은 건 괜찮아요. 하지만 제가 말하는 조작 편의성이 불편하다는 점은, 만약에 저희가 스포츠 모드로 타고 싶어서 스포츠 모드로 선택을 했어요. 그러면 일반 차량 같은 경우는 스포츠 모드로 선택을 하고 주행을 하다 보면 다시 내비게이션의 화면이 내비를 나타내 주거든요. 그런데 XM3 차량 같은 경우 스포츠 모드로 변환을 하고 아니면 에코 모드로 변환을 하고 나서 주행을 하다 보면 그냥 화면 그대로라서 내비를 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또 홈 화면을 누르고 내비를 눌러야 되는 그런 번거로움이 있죠. 그리고 제가 차선 센서를 차간 거리를 3단계가 아니라 1단계, 좀 앞차의 거리를 좁게 하고 싶다고 해서 1단계로 설정을 해두면 시동을 껐다가 키면 모든 것이 원래 상태의 값으로 돌아갑니다. 그와 똑같이 내비게이션의 음소거 설정을 저는 주로 해두는 편인데 시동을 껐다가 키면 항상 내비게이션이 음소거가 아니에요. 처음 상태 그대로로 유지가 되어 있습니다. 이 부분 같은 경우 조금 르노에서 소프트웨어 업데이트를 통해서 좀 바꿔줬으면 하는 부분입니다. 그 다음 XM3를 사면 안 되는 이유 세 번째, 바로 울컥거림인데요. 이 부분 같은 경우 DCT 미션이라서 어쩔 수 없이 울컥거리는 부분은 인정을 합니다. 하지만 워낙 경쟁 모델에 있는 차들이 이에 대비 울컥거리지 않아요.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리는 울컥거림이 다소 거슬리다 이런 부분은 아니지만, 제가 이번에 이제 운전면허를 새로 딴 친구가 있어서 그 친구한테 이제 운전을 맡겨봤어요. 보험을 들고 운전을 맡겨봤는데, 그 친구 같은 경우는 원래 운전면허를 따면 엑센트라는 차량을 이용을 하게 되잖아요. 그 차량 같은 경우는 무단 변속기인데 XM3는 DCT 7단 미션이 들어가 있어서 굉장히 힘들어 하더라고요. 운전을 할 때 좁은 골목길에서 빠져나갈 때 필요한 그런 스킬들이 있잖아요. 그런 부분들을 할 때 XM3의 전진과 후진의 그 기어를 넣었을 때 바로바로 체결되지 않는 후진과 전진을 반복을 하는 그런 상황에서도 좀 다소 어려움이 있더라고요, 초보자한테는. 그래서 이 차량 같은 경우 꼭 꼭 시승을 해보시고 나서 이 스타일이 나한테 잘 맞는지 아니면 안 맞는지 꼭 선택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XM3를 사면 안 되는 이유 네 번째, 실내 공간이 다소 많이 좁아요. 동급 대비에 비해서 좁습니다. 셀토스랑 트레일블레이저랑 비교를 해봐도 차체 외관 크기는 XM3가 더 길고 크지만 안에 막상 타보면 좁다는 느낌이 듭니다. 특히 소형차 같은 느낌이 들어요. 2열 같은 경우는 아반떼를 제가 타다가 넘어왔잖아요. 그래서 이 차량 같은 경우는 혼자 운행을 하시거나 아니면 커플과 두 명이서 운전을 할 때 이제 비로소 좋은 효과를 나타낼 수 있을 것 같고요. 이 A 필러에서 C 필러까지 다는 부분에 좀 가려요. 그래서 개방감이 많이 적습니다. 제가 물론 선루프를 이제 안 달아서 그런 걸 수도 있겠지만 뒷좌석의 창문이 좁아서 아이가 탔을 때 아니면 뒷좌석에 손님이 탔을 때 답답함을 느끼실 수도 있다는 점 염두에 두시고요. 대신 트렁크 크기가 크지만 나는 트렁크보다는 2열의 크기가 커서 손님을 태울 때나 아이들을 태울 때 좀 더 넓게 쓰게 하고 싶다, 좀 개방감을 느끼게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 부분은 꼭 고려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직접 센터에 가셔서 실제로 안에를 타보시고 개방감이 어떤지는 꼭 염두에 두셔야 될 것 같습니다. XM3를 사면 안 되는 이유 다섯 번째는요, 르노의 AS 및 감가상각 정도가 될 것 같아요. 우리나라 국산차에서 감가상각, 그러니까 중고차의 감가가 제일 덜 되는 차는 누가 뭐라고 해도 현대기아차를 뽑을 수 있겠죠. 그래서 내가 차량을 살 때 이 차량을 한 3년 아니면 내지 5년 정도만 타고 중고차로 팔 생각이 있으신 분들은 분명히 중고차 감가 비율에 대해서 좀 따져봐야 될 것 같은데요. 이 부분 같은 경우 실제로 지금 르노 삼성에서 나온 차량인 SM6라던가 SM7이 감가상각이 많이 됩니다. 중고차 방어가 잘 안 돼요. 중고차 방어가 잘 되는 거는 현대기아차가 중고차 방어가 잘 되고요. 제가 또 걱정되는 거는 부품값이 확실히 현대기아보다는 조금 높습니다. 높은데 외제차보다는 비싸진 않아요. 대신에 그런 말들도 있어요. 부품값이 비싼 대신 내구성이 좋다라고 하시는데 그건 아직 제가 직접 수리를 해보지 않은 부분이라서 언급드리기 어려울 것 같고요. 실제로 지금 매장을 가보시면 르노 삼성 매장이 원래는 디자인이 파란색이었어요, 인테리어가. 그런데 지금 전부 다 이제 인테리어가 노란색으로 바뀌었죠. 그런 부분을 보고 이번에 르노가 8월 달쯤에 삼성과의 계약이 끝난다고 하는데 그 계약을 재계약할지 아니면 그냥 르노로 갈지, 만약에 르노로 가게 되면 내년부터는 차의 마크가 이 르장주 마크로 들어가겠죠. 그래서 실제로 삼성한테 연간 한 400억에서 500억 사이의 금액을 지불을 한다고 해요. 이름값을 빌리는 대신으로. 그런데 사실 르노에서는 그 가격을 지불하기가 아깝잖아요. 이미 한국에서 어느 정도 자기의 인지도를 쌓았고 삼성이라는 이름을 달지 않아도 차를 어느 정도 팔 수 있을 것 같으니 르노 삼성이라는 이름을 버리고 그냥 르노로 가지 않을까라는 조심스러운 추측을 해보는데요. 르노로 이름이 개편되고 나서 연간 500억 정도에 되는 금액을 삼성한테 지불하지 않게 되잖아요. 그렇게 돼서 르노의 차를 사시는 모든 분들의 서비스가 업그레이드 된다면 전 그 부분도 괜찮다고 봅니다. 뭐 르장주 마크도 굉장히 이뻐요. 이렇게 오늘은 총 5가지에 대해서 XM3를 사면 안 되는 이유에 대해서 알아보았고, 이 5가지를 잘 판별을 하신 다음에 나는 그래도 이 차를 사야겠다고 하면 시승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해서 알아보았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